안녕하세요. 오늘 라틴어의 명사 변화 마지막 혼합 변화가 되겠네. 그죠? 자, 7개 중에서 7번째 혼합 변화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느냐? 자, 처음에는 1격에는 변하지 않았어. 그죠? 2격에 있어. 뭐죠? 3격에 단수 3격에 E, M, E 됐습니다. 자, 이거는 무슨 변화와 같아요? 그렇죠. 자음 변화와 똑같지. 그죠? 자음 변화와, 그죠? 자음까지 원형을 가진다. 그래서 자음 변화, 그죠? 자, 그래서 S, 그 다음 뭐야? ium, ibus, S, ibus가 됐어. 그죠? 뭐가 차이 나는 자음 변화하고 차이가 있다면 어디에? I가 복수, 이격에 um이 아니고 이움이 된다는 거지. 그죠? 자음 변화와 차이가 이움이 돼요. 그죠? 그럼 왜 혼합 변화라 그랬냐? 자, 앞에 있는 요 앞에 앞쪽에 있는 이 명사 변화는 무슨 변화야? 자음 변화를 하지. 그죠? 요 부분에는 뭐야? I 변화잖아. 그죠? 그러면 I 변화에, 자, I 변화, 이거 너무 크네요. 자, I 변화의 의미를 볼 것 같으면, I 변화의 의미를 볼 것 같으면, 자, I 변화는 뭐로 끝났어요? I 변화는 여기에 입격에 is로 끝났지, 그죠? 그리고 이게 뭐야? I고 여기가 뭐죠? EM이 아니고 IM이 되겠네, 그죠? IM. 여기는 뭐죠? 자, I가 여기는 I가 되겠죠? 자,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뭐 ES, 그죠? 여기는 뭐죠? IUM. 자, 여기는 뭡니까? Ibus 똑같으네, 그죠? 이부서 맞아요. 이부서, 이부서, 이부서 맞네, 그죠? 여기는 S, S, 그죠? 자, 여기는 뭐죠? 또 이부서 되겠습니다. 이부서. 티부스 아니고 이부서잖아, 그죠? 이부스가 됐어요. 자, 파란색이 뭡니까? 파란색이 I 변화네, 그죠? I 변화. 그러면 자음 변화는 어떤 거예요? 자음 변화는 자음 변화를 봅시다. 여기에는 뭐죠? 자음 변화의 경우는 여기에 뭡니까? 여기도 똑같이 자음 변화는, 자, 다시 이렇게 자음 변화도 여기도 자음 변화는 ISG, 그죠? 여기도 뭐죠? 여기도 I예요. 자음 변화가. 여기는 뭘까요?
EM이 되겠지, 그죠? 여기는 뭐가 돼요? E가 됐지, 자음 변화, 그죠? 자음 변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다 똑같고, 여기는 뭐 자음 변화, 자음 변화, 여기가 뭐, 이거 뭡니까? S 됐어요. S, 올라갈게요. 자, S가 됐습니다. 여기는 뭐가 됩니까? 자음 변화는, 자, UM이 됐잖아. um이 됐잖아. 그죠? Um. 여기는 똑같이 E 부스가 됐네. 그죠? E 부스. 여기는 뭐가 됐습니까? S가 되었습니다. 여기는 뭐가 되었습니까? 이부서, 이 부서 이렇게 나왔잖아. 그죠? 자, 그러면 자, 어떻게 됩니까? 이 혼합 변화는 뭘 따릅니까? 혼합 변화를 초록색으로 표시해 볼까요? 혼합 변화는 어떻게 됩니까? 혼합 변화는 자, 요 변화를 하고, 그죠? 요 변화를 하고, 자, 무슨 변화를 합니까? 요 변화를 하지, 그죠? 단수에서는 무슨 변화? 단수에서는 자음 변화, 복수에서는 I 변화, 그죠? I 변화지, 그죠? 이형 I 변화. 근데 이 세 개 다 뭐야? 이 I, 이 변화, I 변화나 <clears throat> 자음 변화나 혼합 변화나 똑같은 I 형태잖아, 그죠? 어디에? 단수 사격과 오격이, 그죠? I 대신에 E를 집어넣는다든지, 복수 입격에서 um 대신에 I um 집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겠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오늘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들은 뭡니까? 어떤 변화지, 그죠? 앞에 있는 무슨 변화요? 그렇죠. 요거 요런 형태를 취하지, 그죠? 요런 형태하고 그 다음에 요 형태, 이것이 무슨 변화다? 혼합 변화다. 자, 혼합 변화에 대해서 잘 알아두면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아요. 자, 굳이 어려우면 이거 뭐 굳이 I 변화, E 변화 뭐 할 필요 없어, 그죠? 대부분이 뭐 자음 변화 많고 혼합 변화가 많이 있지, 그죠? 그러면 자, 지금 우리가 오늘 혼합 변화니까 혼합 변화 형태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arbor, 그죠? Arbor, arbor 뭐죠? 나무지. Arbor Day가 식목일이잖아, 그죠? Arbor 식목. 자, 그래서 보니까 다시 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무슨 변화를 따릅니까? 여기의 변화는 이 변화는 자음 변화지, 그죠? 여기 복수에서는 무슨 변화를 따릅니까? um이 아니니까 이um이니까 I 변화지, 그죠? 그래서 무슨 변화다? 혼합 변화다. 이렇게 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arx, 그죠? Arx, arx 성이라는 뜻이 성, 그죠? 아케이드, arc 뭐 집이라든지 성 비슷하겠지, 그죠? Arcis, is 뭐야? 자, AR이 되고 여기 뭐 X가 됩니다. 자, X 되면 다음에 또 한 번 더 시간 있으면 이야기할 텐데. 자, E, is, M, E. 그 다음에 뭐죠? S. um이 아니고 ium이지, 그죠? Ium. 그 다음에 ibus, S 다 지난 변화하고 똑같아요. Ibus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rx, arcis, arci, arcem, arce, arces, arcium이지. Arcum이 아니고 arcium이지, 그죠? Arcibus, arces, arcibus. 자, 이걸 어떻게 자음인지 혼합인지 어떻게 아느냐? 사실 언어는 딱 규칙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발음하기 쉽게 하면 그것이 되는 거예요. 알쿰이 좋겠어요? 아르쿰이 좋아? 아르키움. 어느 게 발음하기 쉽지? 아르키움 더 쉽지, 그죠? 아, 그래서 이 발음에 익숙하게 하다 보면 다 알게 이것이 굳이 혼합 변화다, 자음 변화다, I 변화다 그렇게 이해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하게 되면 습득되는 되겠습니다. 자, arx, arcis, arci, arcem, arce, arces, arcum이 좋아요. Arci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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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cium이지, 그죠? Arcium, arcibus, arces, arcibus 이렇게 되겠습니다. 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avis지, 그죠? Avis. 이건 또 자, AV까지가 되네요. 그죠? Avis, 아, is, is, 자, M, E, 자, S. 그 다음에 뭐죠? 자, 지금 오늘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무슨 변화? 혼합 변화니까 um이 아니고 ium이 되겠지, 그죠? 자, ium 됐어요. 그럼 ibus, 자, ibus S, 자, ibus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발음 한번 해보자. Avis, avis, avi, avem, ave, aves, avum이죠. Avium, avium, avium. 발음하기 쉽지, avium. 그죠? Avium. 그래서 avium, avi, avibus, aves, avibus. 이렇게 돼서. 자, 우리는 AI라면 AI, AI, AI 요새는 AI지, 그죠? 뭐 자동, 뭐 인공지능. 근데 또 옛날에 그 조류 독감 할 때 AI였잖아요, 그죠? Avian influenza. 그래서 조류 독감 AI, AI란 말 많이 나오네, 그죠? 그때 새라는 것은 조류 독감 할 때 bird influenza 하지 않지, 그죠? Avian influenza. 그래서 BI가 아니고 AI가 AI 되겠죠. 인플루엔자, 그죠? 조류 독감. 자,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조류 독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쓰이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워낙 인간에게 더 피해를 많이 주기 때문에, 그죠? 자, 자, 우리가 calcere, calcere, 그죠? Calcere, calcere 혼합 변화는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에 is 뭐죠? E M 뭐지? M, 자, E E, 그죠? is E M E. 그 다음에 S ium이죠. Ium, ibus, S, 자, ibus, 자, calcere, calcere, calceris, calceri, calcerem, calcere, calceres, calcerium, calceribus, calceres, calcere, carceribus 되겠습니다. 자, 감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 자, civi네, civi, 그죠? Civi, civi. 자, 이거는 뭐죠? 새, A, A, AV하고 civi, 같은 형태 취하네요. Is, is, E, M, M 뭐죠? E. 그 다음에 S, ium, 자, ibus, S, ibus 나왔습니다. 자, 요것이 이렇게 뭐가 됩니까? 시민이지, 그죠? 시민이, 시민의, 시민에게, 시민에게, 시민을, 시민으로부터, 시민들이, 시민, cicivum, cicivium, cicivius, 그죠? 자, 시민들의, 시민들에게, cicives, 시민들을, cicibus, 시민들로부터. 자, 요거 좀 약간 좀 다르네, 그죠? 얘가 자, 단수 일격과 단수 이격이 다르지, 그죠? 그래서 단수 일격이 다른 경우에, 그죠? 보통 is인데 여기는 s로도 됐지, 그죠? 요런 거는 그냥 사용하고, 계속 사용하다 보면 알게 되겠습니다. 자, E, is, is, E, M, E, 자, S, is, E, M, E. 자, 보통 이게 is가 되는데 이거는 s가 됐지, 그죠? S예요. 자, 그래서 S, 자, ium, 자, ibus, S, 자, ibus 되겠습니다. 자, 항복이다, 그죠? 자, 항복. Clades, cladis, cladi, cladem, clade, clades, cladium, cladibus, clades, clavus, cladibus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 자, 그 다음, clamor, claim 들어봤지, claim. 요구하다, 그죠? Clamor, 외치다는 거지, 그죠? 외치다, claim. 자, is, 뭐죠? I, M, E. 자, S, ium, 그죠? Ium, ibus, 자, S, ibus 되겠습니다. 자, 외침, 우리가 외침, clamor, clamoris, clamori, clamorem, clamore, clamores, clamorium, clamoribus, clamores, clamoribus 되겠습니다. 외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cliens네, cliens, 그죠? Cliens.
자, 이것도 1격과 2격이 다르지, 그죠? 1격에 S가 붙고 요거는 뭐야? 자, 어간이 이제 T가 되지. Clien, T로 변했습니다. S, is, E, 뭐죠? M, 자, E, 자, S, 자, ium, ibus, S, ibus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cliens, 우리 client, 뭐야? 뭐지, 그 손님이 뭐죠? 손님이 고객, 그죠? 신하, 평민이었는데, 그죠? 자, cliens, clientis, clienti, clientem, cliente, clientes, clientium, clientibus, clientes, clientibus, 그죠? 자, 손님이 왕이다. 근데 그죠? 뭐 신하가 왕이다. 요새는 옛날에는 왕이 모든 통치 쪽이었지만은 지금은 이제 대통령도 국민의 심부름꾼이다. 이제 이렇게 되어가고 변화하고 있는 생각이 이제 변화가 있는 것 같으네, 그죠? 자, 그래서 cliens 해봤습니다. 자, finis, finis, 그죠? 자, 1격과 2격이 같으니까 is, is 되겠습니다. 자, E, 그 다음 뭘까요? M, E, 그 다음에 자, S, 그 다음에 뭐야? Ium이지, ium, ium, ibus, 자, S, 자, ibus 되겠습니다. 우리가 finish 들어봤지, 그죠? <clears throat> Finis, 끝이라는 것이죠. 경계. 끝이 경계잖아, 그죠? 그래서 fini에서 여기서 S 붙으면 finish가 되겠네, 그죠? 영어로. Finis, finis. 자, 이래 라틴어를 하다 보면 영어가 아마 쉬워질 것 같아, 그죠? 영어가 아주 쉬워질 것 같아요. 자, gens에 대해서 gens, 똑같은 애야. 자, S, is, 자, S, is, E, M, E 됩니다. 자, S, ium, 그죠? Ibus, 자, S, ibus 돼서 우리가 종족, 종족 우리가 그죠? 뭐 진이라든지 그 유전자 뭐 이런 것들도 이 종족하고 상관이 있는 거겠지, 그죠? 자, 라틴어를 하다 보니까 영어가 아주 쉬워진 것 같아요. 제 경험으로 의하면 영어 단어를 우리가 암기하고 외우는데 한계가 부딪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많은 단어를 어떻게 어디에서 왔을까 궁금하고 했는데 늦게 나이가 든 후에 라틴어를 알게 되었고 혼자 독학하고 또 그 유튜브에서 또 대학 교수님이 하시는 유튜브를 보면서 라틴어에 대해서 흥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일찍 라틴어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면 더 쉽게 많은 공부를 할 수 있을 텐데 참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못했던 이런 아쉬운 이런 것들을 많은 젊은 사람들이 라틴어를 배워서 어려운 학문들을 쉽게 접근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물론 또 연세가 드신 또 나이가 들었어도 라틴어를 하게 되면 또 자, 젊은 학창 시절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기쁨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gens 종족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 hostis, hostis, hostile, 적대적인 영어예요, 그죠? 근데 hostis인데 똑같은 is, is, 에, e, m, 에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s, 그 다음 뭐죠? um이 아니고 ium이죠. Ium, s, ibus, s, ibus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적대적인, 그죠? 적의 뭐죠? Hostis 적이, hostis 적의, hosti 적에게, hostem 적을, hoste 적으로부터, hostes 적들이, hostium, hostum이 아니지, hostium이지, 그죠? 발음 hostum이죠, hostium. 혹시 hostium 맞지, 그죠? 아, 이거 혼합 변화다, 그죠? Hostibus, hostes, hostibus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남은 것들은 다음 시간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